이쪽으로 가가지고 한번 봐봐요. 마시멜로 뒤에 있는지. 있어?
응.
오, 모르겠어.
잠깐만.
어, 있다, 있어, 있어.
오케이.
응, 마시멜로에 있다.
응.
응, 기절.
나이스. 응. 깜짝이야.
아, 제 차 너무 열받아.
응. 두 대다, 두 대. 응.
어, 내가 보내도 빨간 차 탔나봐.
어, 오케이! 어디야?
오!
너 시체 파밍하는 거.
오케이. 거기에 또 있네.
응, 하나 또 기절.
오호! 연주 제 시체 있는 쪽으로 가서 죽여버려요.
어, 시체 빨리 가요. 어, 둘 다 기절이야.
오케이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가요. 오른쪽으로.
오케이.
오른쪽 건물 뒤로 가서.
건물 뒤로 가서.
네. 나이스. 거기서 이제 왼쪽에 있을 거예요.
응.
죽여버리면 돼.
어, all kill. 응.
다 죽었네.
새끼들이 빵빵 거렸어.
야, 영상각?
요거는.